한국 프로골프 투어 사상 최고령 우승이라는 기적을 최경주 선수에게 선물한 작은 섬이 케이제이 초이 아일랜드로 명명됩니다. 위치는 제주도 서귀포시 핑크스 컨트리클럽 십팔 번 홀 개울 안입니다. 지난 오월 십구일 끝난 에스케이텔레콤 오픈 마지막 날 연장 일 차전에서 최 선수가 페어웨이 우드로 친 두 번째 샷이 그린 옆 개울로 날아가는 순간 다들 끝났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갤러리들의 탄식이 탄성으로 바뀌었습니다. 물에 빠질 줄 알았던 공이 개울 중앙에 있는 가로 이 점 오 미터, 세로 일 점 오 미터 가량의 작은 섬 잔디 위에 안착한 것이었습니다. 놀란 가슴을 쓸어내린 최 선수는 그 작은 섬 위에 올라가 세 번째 샷을 날렸고 공을 홀컵 옆에 붙였습니다. 결국 최 선수와 상대방 선수 둘 다 파세이브에 성공했고 승부는 두 번째 연장으로 이어졌습니다. 같은 홀에서 깃대만 중앙으로 옮긴 후에 치른 연장 이 차전에서 상대편 선수는 두 번째 샷이 그린 앞 러프에 빠지면서 보기를 범했고 최경주 선수는 파세이브에 무난히 성공하면서 마침내 한국 프로 골프대회 역사상 최고령 우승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그것도 자신의 쉰네 번째 생일날에 말입니다. 경기 직후 눈물을 글썽이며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한 최 선수는 너무 기쁩니다. 연장 일 차전에서 개울에 빠진 줄 알았던 볼이 작은 섬의 잔디 위에 치기 좋게 놓여있는 것을 보고 하나님이 갖다 놓으셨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전에는 제가 철이 없어서 내가 잘나고 잘해서 우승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우승이야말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어떤 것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우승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최경주 선수는 이달 말 미국에서 개막하는 시니어 피지에이 챔피언십에 출전하기 위해 떠나면서 이 기적의 섬을 케이제이 초이 아일랜드라고 불렀으면 좋겠다는 뜻을 비쳤습니다. 이에 대회 후원사와 골프클럽 관계자들이 다각도로 검토한 끝에 최 선수의 바램대로 이 섬을 그렇게 명명하기로 하고 그 작은 섬 안에 곧 기념석을 세우기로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새로운 관광 명소가 또 하나 제주도에 생겨나게 되었는데 일반인들에게는 신기한 일이 있었던 장소로 크리스천들에게는 얼마든지 위기를 기회로 바꾸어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을 떠올리는 열아홉 번째 홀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이 아일랜드가 제법 큰 섬이었다면 그러려니 했을 텐데 유난히 작은 섬이었기 때문에 기독교 신앙의 유무와 관계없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신기해하는 것을 보면서 문득 유럽 역사에 나오는 한 사건이 생각납니다. 스코틀랜드의 유명한 독립운동가였던 로버트 브루스 장군이 영국군과 싸우다가 패하여 도주하게 되었습니다. 점점 가깝게 추격해오는 적군을 피해 달아나다가 다급한 나머지 눈에 확 띄는 동굴 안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영락없이 독안에 든 쥐 신세가 되고 만 것입니다. 그런데 마침 어디선가 큰 거미 한 마리가 나타나더니 순식간에 정교하고도 촘촘하게 동굴 입구에 거미줄을 치는 것이었습니다. 곧이어 브루스 장군을 뒤쫓던 적군들이 동굴 앞까지 들이닥쳤습니다. 브루스가 분명히 이 동굴 속에 숨어 있을 것이다. 동굴 속을 뒤져라. 대장은 곧바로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대장이 다시 소리쳤습니다. 잠깐만. 동굴 입구에 거미줄이 가득 쳐진 걸 보니 여기가 아닌 다른 곳으로 간 것이 분명하다. 더 멀리 도망가기 전에 빨리 추격하라. 적군들이 서둘러 동굴 앞을 떠나자 절대절명의 위기의 순간에 예기치 않은 거미줄의 도움을 받아 생명을 건진 브루스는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오, 광대하신 하나님이 지극히 작은 거미의 뱃속에 나를 위한 피난처를 마련해 두시고 적시에 거미줄을 치게 하사 나의 생명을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묵상할 때마다 감탄할 수밖에 없는 이유 중 하나는 온 세상 만물을 만드신 광대한 분이면서도 동시에 우리 각 사람의 머리카락 숫자까지도 헤아리시는 디테일의 대가라는 사실입니다. 보통 인간은 한쪽이 강하면 다른 한쪽은 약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매크로와 마이크로를 겸비하신 분입니다. 그만큼 한치의 오차도 허락치 않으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더욱 신뢰하게 됩니다. 작게 보이는 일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큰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 위기를 얼마든지 기회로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을 만나 동행하시는 이번 한 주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지 말아라. 하나님은 아직도 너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았다. 세상에서 답을 찾지 말아라. 사람들을 의지하지 말아라. 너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가 있다. 기도를 쉬지 마라. 찬양을 멈추지 마라. 하나님이 너를 주목하고 있다. 예배에 집중하라. 말씀을 붙잡아라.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것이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지 말아라. 하나님은 아직도 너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았다. 세상에서 답을 찾지 말아라. 사람들을 의지하지 말아라. 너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가 있다. 기도를 쉬지 마라. 찬양을 멈추지 마라. 하나님이 너를 주목하고 있다. 예배에 집중하라. 말씀을 붙잡아라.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것이다. 가는 길 멈추지 마라. 뒤를 돌아보지 마라. 하나님이 너를 주목하고 있다. 의심을 하지 마라. 절대 포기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으면 끝난 것이다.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기도를 쉬지 마라. 찬양을 멈추지 마라. 하나님이 너를 주목하고 있다. 예배에 집중하라. 말씀을 붙잡아라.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것이다. 가는 길 멈추지 마라. 뒤를 돌아보지 마라. 하나님이 너를 주목하고 있다. 의심을 하지 마라. 절대 포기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으면 끝난 것이다. 하나님을 믿으면 끝난 것이다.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것이다. 세상의 소망은 예수. 기쁨일세.